저희 산신 할아버지, 그다음에 애기씨, 여기 불사 할머니. 삼지창이 있으면 여기 끝에서 딱 느낌이 와요. 그러면 돼지가 서요.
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. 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황해도 이북굿을 하고 있는 만 6년차 금이신당이라고 합니다. 2017년도에 신내림을 받았어요. 신에 대한 조금 의심이 되게 많았어요. 정말 신이 있는가? 갓 100일? 그때도 한번 죽을 뻔한 적이 있었고요. 한번 쓰러졌어요. 간질 대발작처럼 그때 심정지가 와가지고 심폐소생술을 받고 점집을 갔어요. 근데 다 신을 받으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뒤로 점집을 안 가고 이제 뭐 해외로 나가면은 귀신들이 뭐 못 따라온다 이래서 저는 해외에 조금 도망가 있었어요. 무서워서. 근데 가위눌림에 계속 그런 현상을 많이 느끼고 귀신도 보고 누르고 누르다가 27살 그쯤에 원래는 꿈이 약간 좀 일본어에 관심도 되게 많았고 해서 이제 그쪽으로 가서 통역 쪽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것도 못하고, 그리고 작두 타는 것도 되게 무서웠는데 막상 타보니까 누가 제 어깨를 이렇게 들고 있는 느낌. 되게 발이 가벼워요. 그리고 구름 위에 떠 있는 기분. 닭도 솔직히 인간 마음으로 닭을 잡으면은 무섭죠. 어떻게 잡아 솔직히. 근데 아, 이 집 살려야겠다. 그냥 그 생각, 그냥 나 아니야. <laughs> 내가 아니야. 이건 그냥 실려서 무조건 실려서 해야 되는 거니까. 한 번은 깬 적이 있거든요. 닭하고 눈이 너무 마주쳐서. 인정을 해주세요. 엄마 대신에 어떻게 보면 제가 받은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저희 엄마가 이제 점집을 할머니랑 다니면은 항상 엄마 신 받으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대요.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반대를 많이 하셨었어요. 이제 열심히 해라, 믿는다. 사람들한테 상처만 주지 말고 똑바로 가라고 항상 이렇게 좀 다독여 주시고, 무속인이 아닌 저를 봤을 때는 되게 해맑다? <laughs> 냉정할 때는 되게 냉정하고, 근데 이제 제가 무속인이 됐잖아요. 그러니까 든든하대요. 일단 전화가 오면은 무섭대. <laughs> 네, 전화가 오면 무섭대요. 가족들도 똑같아요, 그거는. 집안에 자살기가 있던 집이었더라고요. 그래서 자꾸 자살을 하고 싶다, 죽고 싶다. 그리고 나서 이제는 이제 굿한 지 1년 조금 돼 가는데, 이제는 아기가 들어서 가지고, 네, 그렇게 이제 되게 좋게 생활하고 있고, 집이 안 팔렸는데 뭐 집을 팔게 해준. 저는 이상하게 그 부동산 간판의 색깔까지 나오더라고요. 어디 뭐 어느 사거리 쪽에 뭐 어느 부동산, 네. 특히 그리고 집안의 물건을 잘못 들였을 때, 이것도 동티라는 것도 되게 무섭거든요. 뭐 정말 뭐 인테리어 공사를 했거나 그다음에 무슨 물건을 갖고 왔다 했을 때도 그런 기운들이 와요. 요새 정말 무속인이 너무 많이 생기는 형국이거든요. 저였으면은 솔직히 안 받았을 것 같아요. 어느 집을 가서 자기는 신제자다라는 소리를 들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니었거든요. 신을 받으면은 뭐 돈을 잘 번다? 이거 정말 아니에요. 정말 힘들어요. 네, 정말 힘들고 엄격하고 솔직히 신을 함부로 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집안에 무속인이 여러 명 나올 수는 없어요. 특히 뭐 부부끼리 무속인을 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집안에 무당이 많거나 요러시는 분들은 솔직히 저는 이해를 못해요. 이런 문화재들이 많이 이제 좀 없어지고 있는 형국이고 예법을 조금 더 살리고 이제 조금 전승을 해 나가고 싶어요. 그냥 좀 사람들이 좀 편히 쉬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저도 힘들어 봤으니까. 네. 그래서 힘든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어.